안녕하세요. 윤들닷컴의 이동윤 대표입니다. 자, 오늘 강의 들어가기 전에 혹시나 이 강의 영상에 소음이 약간 들어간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제가 주변에 선풍기를 조금 틀어놨어요. 너무 날씨가 무더워 가지고 혹시 고주파음이라든지 백색 소음이 들어가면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강의를 진행할 건데, 오늘 강의는 트랜지션에 대한 설명을 할 겁니다. 트랜지션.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버전, 캡컷 버전은 최신 버전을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버전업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전환 부분, 트랜지션이라고 하죠. 이 부분도 지금 상당히 많은 변화가 일어났는데, 자, 이 트랜지션에 대해서 최종 정리를 한번 해드리는 강의를 진행을 하려고 해요. 자, 일단은 제가 맨날 소스는 여러분들한테 따로 제공해드리지 않고 pexels.com에서 다운받았으니까 여기서 그냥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pexels.com. 그리고 지금 굉장히 무더우니까 좀 시원한 느낌 나게 바다 동영상을 좀 찾아볼까요? 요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고, 요런 느낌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요거 하나 받아봅시다. 자, 다운로드 하나 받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겨울 느낌으로 하나 또 다운받아 볼까요? 자, 여기 있는 동영상들은 다 무료 동영상입니다. 자, 여기 가서 요런 거나 요런 눈이 펑펑 오는 얼음이 있는 요런 것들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뭘 받아보지? <laughs> 요런 거 한번 받아볼까요? 네. 자, 두 개의 소스를 받았고요. 자, 이거를 캡컷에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캡컷 로컬 가져오기 가서 요거 하나 하고, 그리고 요거를 가지고 올게요. 자, 가지고 와서, 자, 지금 이 뒤에다 그냥 붙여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다 이미지, 바다 영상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그 뒤에 바로 붙여가지고, 자, 연인들이 모르겠어요. 연인인지 아버지하고 딸인지. 자, 이렇게 해서 소스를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 둘 다 사운드는 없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소스 두 개를 붙여놨는데, 요 장면 전환 있죠? 예, 여기는 여기랑 여기 사이에만 적용할 수 있고요. 끝단에는 적용을 못 시킵니다. 끝단에는 무조건 두 개가 붙어 있는 거 사이에만 적용시킬 수 있는데, 자, 이 트랜지션이 만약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 봅시다. 자, 한 칸 위에 올라가 있고 얘도 한 칸 위에 올렸죠. 일부러 이렇게 해봤어요. 자, 메인 트랙이 아니라 나머지 보조 트랙에 올려놨을 때도 트랜지션이 먹는가? 자, 여기서 아무거나 그냥 하나를, 자, 여기 사이에다가 트랜지션을 넣으면 트랜지션이 먹습니다. 자, 이 트랜지션은 서로 붙어 있기만 하면 어디든지 먹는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기서 떼내고 떼내고 하면, 자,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없앨 수도 있고요. 적용이 된 다음에 얘를 delete 키를 누르면 또 없어지기도 해요. 자, 이 트랜지션이 뭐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를 설명드리면요. 이 트랜지션은 영상과 영상 그 사이에 뭔가 어색하게 넘어간다. 여기서 여기까지 넘어갈 건데, 자, 이렇게 플레이해서 넘어갈 건데 장면이 갑자기 뭔가 어색하다, 툭 끊기는 느낌이 난다 라고 할 때, 그런 것들을 많이 없애주기 위해서 이런 트랜지션 기능들을 쓰게 됩니다. 자, 최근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 트랜지션 안에 있는 기능들이 뭐 트렌딩, 기본, 무브먼트, 오버레이 이런 식으로 막 바뀌었는데, 원래는 여기가 트렌드는 항상 인기라는 걸로 있었어요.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 그런 거 위주로 여기 넣어놨는데 이게 트렌딩으로 바뀌었고요. 이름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안에 몇 가지 기능들이 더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 트렌딩에 있는 것들은 나머지 카테고리에도 중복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본을 눌러주시면요, 이런 것들이 들어가요. 지금 이 화면을 잘 보시면 여기 미리 보기 있죠? 이 미리 보기하고 그냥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장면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미리 보기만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냥 크게 의미 없는 것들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약간의 모양이 변하는 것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눈이 깜빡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들어있어요. 요 트랜지션도 하나를 적용하면 지금 여기 보면 다운로드 버튼들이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들은 내가 이때까지 한 번도 누르지 않았던 겁니다. 자, 한 번이라도 이렇게 탁 눌러주면 그때 서버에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이걸 지금 쓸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한번 하고 내가 직접적으로 쓰고 싶으면 한 번 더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적용이 돼요. 자, 적용이 됐을 때 얘가 기본적인 진행 시간 있죠. 플레이 시간. 이렇게 깜빡 하잖아요. 지금 균열이라는 걸 적용했습니다. 자, 깜빡 했는데 요 시간이 0.5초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자, 이거는 시간을 줄이거나 늘리거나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늘리다 보면 와, 얘는 5초까지 늘어납니다. 자, 왜 5초까지 늘어나지? 여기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해요. 자, 이 트랜지션은요, 앞에 있는 영상 클립과 뒤에 있는 영상 클립, 이게 영상 클립이어도 상관없고 사진이어도 상관없고 뭐가 돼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두 개만 붙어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게 글자에도 가능하냐? 자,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붙였거든요. 글자와 글자 사이죠. 이 경우도 가능하냐? 하고 얘를 적용시키면 안 붙습니다. 네, 트랜지션은 사진과 동영상에만 적용이 됩니다. 글자 같은 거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돼요. 얘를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합 클립을 만들면 얘는 동영상이 됩니다. 글자였는데 동영상이 돼버렸죠. 이렇게 복합 클립을 하면 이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여기다가 뭔가 이런 걸 하나 넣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적용됐습니다. 자, 얘하고 얘하고 되는 거 한번 봅시다. 자, 이거를 제가 여기다가 한번 놔볼게요. 자, 밑에 엉뚱한 데 먹었으니까 두 개를 긁어서 앞으로 좀 당겨놨습니다. 이 사이도 먹을까? 적용하면 먹죠.
자, 이렇게도 먹일 수는 있어요. 의미는 없는 행위인데 먹일 수는 있는다. 자, undo에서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겠습니다. 보통 트랜지션은 그냥 사진과 영상 사이에만 넣는 거죠. 자, 앞에 있는 이 영상 클립이 실제 시간이 지금 10.10초죠. 10초 13프레임 정도가 나오고요. 뒤에 있는 거는 21프레임 정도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중간에 있는 얘는 이 두 중에서 짧은 쪽의 절반, 짧은 쪽은 이쪽이잖아요. 그죠? 10초? 10초의 절반이니까 5초죠. 그래서 최대치가 5초까지 쓸 수 있어요. 만약에 앞에 있는 이 영상 클립이 만약에 제가 얘를 그냥 뚝 잘라 볼게요. 자, 이렇게 잘라서 없앴습니다. 자, 뒤쪽 여전히 21초고 앞에는 제가 뚝 잘라서 없앴잖아요. 그죠? 자, 확대를 좀 해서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시간이 얼마인지 조금 볼게요. 자, 제가 뚝 잘랐는데 얘는 지금 2초밖에 안 나왔잖아요. 2초 16프레임. 그러면 얘는 얼만큼 적용되느냐? 그거의 절반 적용돼요. 1초 3프레임. 자, 얘를 제가 좀 더 잘라내겠습니다. 이만큼 가서 앞에 부분을 뚝 잘라낼게요. 이렇게 잘라냈어요. 자, 그러면 이 트랜지션은 0.6. 그러니까 얘는 1.2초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개념이 잡힙니다. 둘 중에 짧은 쪽을 기준으로 적용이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얘를 제가 원복 좀 시킬게요. 자, 원복 시킬 때는 그냥 잡아당기면 사라진 부분이 다 나타나죠. 자, 그러면 얘는 다시 앞에도 지우고 뒤에도 지우고 다 원복을 시켰습니다. 자, 둘 다 원복됐어요. 자, 이 상황일 때 어떤 트랜지션을 이렇게 적용을 시키잖아요. 자, 그러면 바로 먹는 것들이 있는데 또 어떤 것들, 자, 뭐 어떤 것들인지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하다 보면 아마도 혼합 같은 게 보통 이런 에러, 안내 메시지가 떴어요. 자, 누르면 얘도 지금 소스가 다 들어가 있나? 앞뒤로 더 이상 줄일 게 없다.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땡겼다 땡겼다. 그냥 아예 지웠다 다시 해볼게요. 소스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자, 얘 하나, 얘 하나, 두 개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전환 기능에 가서 자, 이 혼합이라는 기능이 오버레이 안에 있거든요. 오버레이에 혼합을 한번 눌러보면 자, 여기다가 내가 먹이고 싶다 그러면 타임 인디케이터를 여기다 맞춰놓고 혼합을 눌러요. 자, 얘를 눌렀는데 지금은 별 에러 메시지가 없잖아요. 근데 가끔 가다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적용할 때 두 개를 섞어줄 때 좀 프레임이 부족합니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 말이 나오면 그냥 무시해도 상관없다. 지금 제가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바로 안 떠서 그냥 말로만 설명하는 거예요. 무시해도 상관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끔 가다가 이상한 메시지가 뜹니다. 자, 그리고 얘는 원래 0.5초니까 필요하다면 좀 더 늘려주시는데 이 트랜지션은 굳이 길게 할 필요가 없어요. 한 1초 정도만 하면 충분히 이렇게 화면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걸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런 것들, 비페이드 같은 것들, 오버레이에 비페이드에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하면 얘는 화면이 어두워졌다가 다시 밝아지는 효과인데 얘를 적용할 때 보통 우리는 화면이 어두워졌다가 밝아지면 다음 날이 되었다 혹은 시간이 많이 흘렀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게 뭐 약속으로 정해진 건 아니지만 이때까지 우리가 봐왔던 영화, 드라마 뭐 이런 거에서 이런 화면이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하는 것들을 시간이 많이 흐른 거를 표현할 때 이렇게 썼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1초 이상 이렇게 잡아주면 최대치가 지금 5초까지 들어갔죠. 앞에가 10초였으니까. 자, 이렇게 어두워졌다가 다시 밝아지는 데까지 시간이 5초가 걸리겠죠. 그런데 아무리 해도 중간에 검은 화면이 계속 유지가 되고 다시 나타나지는 않아요. 자, 혹시나 진짜 영화처럼 화면이 어두워져서 검은 화면이 좀 나오다가 다시 밝아지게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걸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미디어에 가서 자, 여기 라이브러리에 들어있는 블랙 있죠. 이 블랙을 아예 가지고 와서 사이에 하나 끼워 놓고 내가 필요한 시간만큼 한 3초 정도 필요해. 그럼 이렇게 3초를 세팅을 하고, 자, 여기다 전환해 가서 얘가 오버레이에 비페이드에 가서 앞에 하나 적용, 얘를 대충 한 1초 정도 세팅하고 뒤에 가서 비페이드 적용해서 한 얘도 1초 정도 세팅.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자, 이렇게 되죠. 어두워지고 다시 돌아오고. 자, 좀 텀이 길다 그러면 이렇게 줄여버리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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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지금 이거는 왜 0.7초밖에 안 되지? 얘 때문에 그렇죠. 얘가 지금 1.4초밖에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절반, 두 개 중에서 짧은 거, 두 개 중에서 짧은 거 기준으로 해서 잡혀버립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늘려주시면 요거는 더 늘어날 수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자, 이렇게 적당하게 여러분들이 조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트랜지션은요, 하나를 적용하면 나머지 적용 안 된 구간에도 일괄 적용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트랜지션을 적용하고 하나를 눌렀을 때 전체 적용을 누르면 나머지 모든 구간에도 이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 효과가 그대로 들어가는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짧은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 만약에 적용을 시키면 또 이 짧은 쪽은, 자, 이 보세요. 앞부분이 지금 3초잖아요. 그리고 뒤에 부분도 지금 한 10초가 나왔죠. 그러면 얘는 최대 1.5초까지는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1.5초를 잡았다. 자, 그런데 전체 적용을 하죠. 그러면 얘는 1.5초까지 늘릴 수가 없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거는 자기의 최대치까지만 잡아준다. 요까지 알고 넘어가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트랜지션에 대해서 한 번 더 깊게 파고들어 봅시다. 자, 트랜지션 안에 있는 것들을 그냥 누르면 누르는 대로 써먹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기존에 있던 것들을 지우고 써도 되고 delete를 하면 지워지겠죠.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것들 중에서 쓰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럼 그게 그대로 적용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여기서 들숨을 눌렀다. 들숨이 적용되고 이런 식으로 뭐가 바뀝니다. 좀 더 길게 볼까요? 이런 식으로. 자, 비트 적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비트. 한 바퀴 회전 비스무리하게 하죠. 이런 식으로. 그럼 좀 짧은 게 예쁘겠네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썸네일 보이는 대로 그대로 적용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뭐냐 그러면 이런 트랜지션들은요, 이 효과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뇌리에 인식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잠깐 써봤던 뭐 요런 혼합, 그러니까 오버레이 안에 들어가면 가장 무난한 것들이 있거든요. 어두웠다 밝아지는 B fade, 그 다음에 그 반대인 W flash, 그 다음에 혼합, 요런 것들은 그냥 무난해요. 그냥 쓰면 별 티가 안 나거든요. 그런데 어떤 것들은 굉장히 화려하게 뭐가 바뀌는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말도 안 되는 거라기보다는 이런 것들도 써먹을 때가 있긴 하겠지만 하여튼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너무 트랜지션을 영상 편집할 때 자주 남발을 해버리시면 이 영상의 전체적으로 흐름이 좀 깨지는 그런 경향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 트랜지션 효과는 가끔 적용을 하다 보면 재밌거든요. 그래서 이걸 무작위로 막 쓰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어이, 재밌네. 효과 예쁘네? 이러면서. 이런 것들을 막 남발해버리면 영상이 이제 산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트랜지션 쓸 때는 어떨 때 쓰는 게 좋냐면요. 앞장면과 뒷장면에 뭔가 방향성이 일치될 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흘러 지나가잖아요. 이 흘러 지나가는 방향성이 일치할 때는 여기도 보면 방향성 같은 게 있어요. 좌우로 바뀐다든지 뭐 이렇게 하여튼 방향성이 있는 것들을 같이 쓰시면 좀 자연스럽게 쓸 수 있고요. 형태가 비슷한 거, 만약에 앞에 영상에서 화면에 동그란 부분이 있었다. 뒤에도 화면에 뭐 태양이 떠 있다. 그러면 요거 잘 살펴보시면 그런 거에서 어울리게 쓸 수 있는 효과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살펴서 적재적소에 쓰셔야지 좀 예쁘게 의미 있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 캡컷이 업데이트가 계속되면서 어떤 기능적인 업데이트라기보다는 이런 안에 있는 소소한 기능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쓸데없이 조금 많이 넣어놓은 그런 분위기가 요새 좀 있는데, 그런 분위기에 편승을 했나? 어쨌든 이 안에 보면 이런 좀 장면 전환 기법들도 뭐 되게 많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원래 이 기본에 혼합이란 게 들어 있었는데 이것들도 위치가 좀 바뀌어 가지고 저도 업데이트하고 나서 혼합이 어디 갔지? 설마 사라졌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업데이트 될 때마다 가끔씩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그런 상황도 조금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확인을 해보니까. 자, 지금은 예전 버전에 없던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뭐 분열이라든지 요 안에 보면 뒤틀림 이런 것들도 통째로 그냥 아예 이번 업데이트에 생겨나 버렸거든요. 이런 기능들도 막 생겨났어요.
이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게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glitch라는 폴더도 따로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뭔가 화면이 약간 오류가 났나? 깨졌나 싶을 정도로 화면이 이렇게 막 깨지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멋있는 배경음악을 깔고 이런 것들을 쓰면 효과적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이런 것을 써버리면 화면에 오류가 났나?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사람들이. 자, 그리고 흐리게 안에 들어가면 이런 입자, 이런 것들, 모자이크가 모이는 것들, 이런 것들이 안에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평소 때 가장 많이 쓰는 것들은 어찌 보면 오버레이 안에 지금 다 숨어 있다. 오버레이 안에 있는 것들을 그냥 가장 많이 쓴다. 그 중에서도 이 비페이드하고 혼합 요 두 가지를 기본으로 가장 많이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나머지는 정말 특별하게 뭔가 눈에 딱 띄게 효과를 한번 줘보고 싶다 할 때는 써도 무방할 것 같지만 너무 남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이런 기능들이 있죠. SNS 이런 것들은 진짜 이 효과가 화면에 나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사람이 당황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정말 적재적소에 깔끔하게 잘 넣기 바라시고요. 그리고 이 안에 보면 엠지라는 게 있는데 엠지가 이런 효과들이거든요. 화면을 훅 훑어서 지나가는, 뭔가 1단락이 났어, 다음 거 보여줄게 라는 느낌으로 지나가는 건데, 제가 얘를 한 1초 정도로 세팅을 해볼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뭔가 한번 끝났어 라는 느낌을 주잖아요, 그죠? 요런 것들이 옛날에 저도 조금 썼던 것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여기 더 추가가 돼서 또 말도 안 되게 이런 것들이 생겨났어요. 화염, 화면이 폭발을 한다든지 <laughs> 그 다음에 눈꽃 결정이 생기다든지 이런 게 나오기는 했는데, 여러분들이 만드는 영상이 이런 것들도 또 필요할 수도 있겠죠. 어떤 영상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좀 틀리겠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눌러보고 이런 효과들이 어디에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는 것도 좀 좋은 이제 캡컷을 하나씩 알아가는 방법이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페이지 넘김이라든지 정말 올드한 프리미어에서도 잘 쓰지 않는 이런 것들도 최근에 좀 추가가 된 것 같고요. 그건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트랜지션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쫙 자드렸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면 트랜지션은 과유불급이에요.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앞뒤 장면이 뭔가 되게 그냥 넘어가기에 어색하고 찝찝하다 할 때는 그냥 혼합 정도 쓴다라고 생각하고, 이 트랜지션은 최대한 많이 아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장면과 뒷장면이 서로 개연성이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는 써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눈에 굉장히 잘 이렇게 박혀버리는 효과들이라서 너무 남발하시는 거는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강의는요, 캡컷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요 트랜지션 부분도 업데이트가 많이 됐는데 그 부분에 대한 최종 정리, 종결판 강의 한번 해드렸고요. 다음번에도 또 더 좋은 강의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는요, 윤들닷컴의 이동윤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